자, 요번 주는 피봇에 대해서 계속 하고 있죠. 오늘 피봇 마지막 시간인데, 일단 일봉에서 피봇에 대해서 아는 법, 그 다음에 단타, 특히 2차 저항선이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 일봉을 안 봐도 우리가 매물이 소화된 걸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지지와 저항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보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지지와 저항을 이용할 때 여러 가지를 쓰죠. 그렇죠? 이평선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을 가지고 지지와 저항을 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진, 매물대 가격을 가지고 할 수도 있겠고, 요거는 다 제가 강의 드렸어요. 피봇을 가지고도 가능한데 요건 일봉 전부 다 해당돼요. 일봉, 분봉, 주봉, 월봉 다. 오늘은 피봇이니까 피봇은 주로 이제 단타에서 분봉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피봇 같은 경우는 지지와 저항을 사용할 때는 선이 5개죠. 그쵸? 피봇선이 피봇 기준선, 1차, 2차 저항, 1차, 2차 지지. 근데 요거는 주로 시가 밑으로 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시가 돌파나 아니면은 시가 밑으로 들어가는 종목들을 매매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요거를 주로 사용하는데 요거는 돌파해서 저는 주로 사용하고 1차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요것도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다는 거죠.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분봉에서 봉차트를 쌈지 가자. 더블 클릭하고, 지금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탭이 뜨죠. 유형, 속성, 기준선 뜨는데 기준선에서 1차 저항, 요 칼라를 조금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형광색으로 하고 포인트는 4포인트. 자, 보이면 여기 보이죠? 그쵸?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은. 근데 지지와 저항의 기준은 항상 저돌지죠. 저항 나오고 돌파 나오고 지지가 나오면 되는 거죠. 오늘 종목들 보면서 카피에 떴던 종목도 한번 볼게요. 아, 또 메모장. 아이고, 이거 남광토건도 올리네. 자, 요 지금 형광색이 <clears throat> 1차 저항이에요. 1차 저항. 요거는 한번 하고 지지가 안 나왔죠. 그쵸?
눌림목이 여러분들 가격에 그냥 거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하는 게 눌림목이죠. 보면은 요런 거 이제 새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1차 저항, 2차 저항이 바닥에 이렇게 깔리기 때문에 저런 거는 상관이 없고, 자, 주민터넷 같은 경우는 저항이 됐죠, 저희가. 그렇죠? CJ씨푸드는 재돌파로 여기가 가능했던 거고요. 재돌파는 오늘 저긴 아니니까 저항, 지지가 나온 종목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저항이죠. 같이. 뭐냐 이거 셀루메드. 네, 요거는 지지죠. 그쵸? 자, 셀루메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장 초반에 보시면은 돌파하고 저항은 없었고 돌파 지지죠. 1차 저항선이 지지가 됐죠. 여기서 보이시죠, 이거? 네. 요런 종목. 디어유 같은 경우는 저 돌 다음에 지지가 여기서 나왔죠. 그쵸? 요 자리. 뭐 일목균형표의 눌림목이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한데, 단타에서 이 피봇 1차 저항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굉장히 확률이 좋아요. 요런 종목 주도주 섹터 중에서 제가 골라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요건 바닥에 깔렸으니까 이것도 애니능률은 저항이 됐죠. 저 위쪽에 잘 보시면 하늘색 형광색이 있죠. 오늘 뜬 종목이 별로 없어갖고 요건 많이 올라가서 그런데 이것도 잘 보시면 여기서 한번 올렸다가 1분봉으로 적나라하게 보여드릴게요. 1분봉은 너무 너무 적나라하다. 자, 여기를 잘 보시면 올라갔다가 물론 밑꼬리는 살짝 있긴 했지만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갔죠. PJ전자 뭐 이런 거. 오늘은 바닥에서 올라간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새로운 테마들이 막 생기고 1월달이라서 셀루메드, 그쵸? PJ전자 이런 거를 잘 보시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피봇 1차 저항선을 이용한 지지와 저항, 특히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눌림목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시면 바로 물어보세요. 네, 이익실현님, 정답은 익절님, 결국엔님, 천안이망님, 내용해바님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네.